예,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이번 달 십일월 삼일 날. 이곳 서해는 곳입니다. 지금도 남북 간의 군사력이 첨예하게 남북 통신망 적극 운용을 통해 우발적 충돌을 방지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엔엘엘과 서해 수호를 위해서 헌신하는 해군 이 함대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육이오 전쟁 시에 인천 상륙작전부터 연평해전, 천안함 피격까지 우리 해군은 피와 땀으로 서해를 지켜왔습니다. 우리 해군이 보여준 위국 헌신에 국회를 대표해서, 국회를 대표해서 깊은 감사와 신뢰를 보냅니다. 김대중 대통령 사진이 걸려있는 걸 봤습니다. 국민의 정부 김대중 대통령께서 햇볕 정책을 펼쳤을 때 세 가지 조항이 있었는데 그 첫째 조항이 강력한 안보태세의 확립이었습니다. 현 정부가 한반도 평화에 신경 쓰느라고 안보를 소홀히 하지 않나라는 국민 일각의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잘 아시다시피 오히려 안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은 금년도 국방예산이 사십육조 칠천억 원이 편성됐는데 전년 대비 팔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고 십 년 내 최고의 증가폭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전방위 안보 위협 대응 그리고 국방개혁에 관련한 방위력 개선비가 무려 십삼 점 칠 퍼센트나 증가됐습니다. 아, 아마 이것은 해군력의 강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스위스 같은 나라는 영세 중립국입니다. 그런데도 국방의 의무를 통해서 최강의 예비군 군력을 유지하고 있고, 내륙 국가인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거기에 해군이 있습니다. 저는 스위tzer랜드 최근에 가서 취리히라는 데 가서 바로 이 해군의 현장을 보고 왔는데 내륙 지방에 해군이 뭐 바다도 없는데 무슨 해군이, 해군이 유지되고 있거든요. 이것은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유비무환이더라고 국방정책을 실행하고 해군 이 기 함대가 사령관을 중심으로 군사 대비태세를 확고하게 해줄 것을 이 자리에 대해서 당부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늦게 시작된 점에 대해서 해군 출신으로서 상륙 십오 분 전, 출항 십오 분 전을 못 지킨 점에 대해서 유감의 뜻을 표시하고 이걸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이 더 승승장구하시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씩씩하고 늠름하고 인터내셔널 젠틀맨인 해군이 누가 시켜서 환호하는 거 아니죠? 네! 여러분 스스로의 뜻으로 하신 거죠? 네! 내가 탤런트 이하늬의 외삼촌인 거 아세요? 네! 약해. 아세요? 네! 이하늬가 날 닮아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laughs> 해군 화이팅! 그러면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이함대 사령부 그러면 화이팅! 그러면 화이팅 하세요. 두 번 합니다. 우리는 해군이다. 해군 화이팅! 화이팅! 이함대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이제 얼굴을 받아서 자기가 떨어져 나가는.